자, 간만에 에픽세븐 어, 방송 어, 뭐가 좀 변했냐 한번 같이 봅시다. 아, 근데 여러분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지금 칠 주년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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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주년 특급 월광 소환, 이거 월광용 매일 소환하면 누적 보상 지급이 매일매일 오 회 무료 소환인데 왜 난 소환이 왜 없지 나는? 왼쪽에요? 어디요? 어디에 있어요? 인게임 내에서? 이벤트 여기서 이벤 잠깐만, 로비 화면에서 이벤트 옆 어, 어디야? 이벤트 옆으로 땡기라고요?
한숨 자고 싶은걸.
이벤트 옆으로 땡기라는 게 무슨 소리지?
재밌는 얘기 없어?
이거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안 보여. 계정 저주받았. 아니 왜 나만 이런 일이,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아니 접속 꾸준히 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햇살이 기분 좋네. 한숨 자고 싶은걸.
어? 억까 니은. 설마 핸드폰으로 하면 달, 다른가? 아, 아예 로그아웃하고 해볼까? 로그아웃 한번 해볼게요. 뭐 그대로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야, 나 진짜 뭐, 뭐, 뭐 저주 걸렸나?
햇살이 기분 좋네. 한숨 자고 싶은걸.
접속하면 다 주는 거 아니야? 다시 봐야겠어. <laughs> 아니 이거 왜, 왜 없지 나? 이거 선택도 했는데? 캐릭터 선택? 이거 했는데? 아니 칠 주간 이 선물은 받았거든요? 칠 주간 선물은 받았어. 내가 해가지고 일 주차 이것도 받았단 말이야. 아 뭐지? 진짜 모르겠는데? 기다려봐 님들아, 나 모바일로 한번 확인해볼게. 설마 이것까지 안 되면은 나 계정 저주 받았다고 생각하고 문의를 남겨야겠어. 저주받은 계정이면 새로 파죠. 그냥 접겠습니다. <laughs> 새로 팔 바에는. 엥? 없는데요? <laughs> 아니 님들아 진짜 없어. 아니 로비 사진을 <laughs> 바꿔야 되나? 기다려봐. 아, 아니 좀 이상, 이거 조금 정, 정색하게 되네 갑자기 진짜. 뭐지? 나 진짜 뭐지? 나 진짜 뭐지? 한국 서버 맞고 체인 맞고 폰 에픽을 지웠다 그러고? 똑같을 것 같은데? 이벤트 그 버튼을 좌, 나, 오, 스크롤이 안 돼요. 뭐, 뭔 스크롤? 이거? 메인 그대로. 여기서? 없는데요? 스크롤 안 되는데? 좌우 드래그 해보라고요? 스크롤이 안, 되, 안 된다니까? <laughs> 다 해봤지? 에이, 기존 유저 에픽세븐 그 말이 없었잖아. 그런 멘트가 없었어. 뭐가 문제야 대체? 집단 지성! 나 진짜 뭐 패치 나만 뭐 패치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맞아? 아니야, 마우스 감도는 아니야. 어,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불편하게 만들었을 리가 없어. 말도 안 돼. <laughs> 초감도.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힘들다. 아니 칠 주년 초대 <laughs> 나만 못 받은 거냐고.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데. 아 진짜 이것도 안 되면 아니 이게 뭐야? 이상, 이상한 거 맞지? 뭐라고요? 육 시대 에피소드 챕터 일 다시 육 새로운 동료 클리어? 하지 않았나 방금? 어? 안 했나? 설마 이것 때문이야 진짜? 헐! 그럼 내 문제가 맞네.
덕분에 습니다.
그래! 이게 패치 문제일 리가 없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 하, 해보겠습니다 빨리. 어? 됐나? 됐나? <laughs> 아, 됐다. 아, 됐다 드디어. <laughs> 아, 뭐 개고생을 한 거야. 껐다 켜봐라 뭐 해봐라. 아, 조건이 있었어? 아, 조건 안 보였는데? 아니 조건이 있었나요? 나 조건 안 보였는데. 기다려봐. 이거 조금 이상해. 조건이 어디 적혀있는데? 나는 눈을 크게 떠도 안 보이던데 홈페이지에? 아이 참. 아니 솔직히 아니 기다려봐. 이거는 좀 할 말이 많네. 아니 기다려봐. 나 좀 이건 억울해. 아니 여기 난 이걸 보고 있었지. 이 화면을 보고 있었지. 이 화면을 봤는데 칠 주년 에픽 대시 여기 적혀있잖아. 아니 근데 여기에 설명을 해줬어야지 진입 조건을. 나 여기만 계속 찾고 있었잖아. 여기는 안 적혀있어요 여기에는. 아니 이거는 솔직히 여기에 적어놨어야 돼. 이거는 여기에 진입 조건 모시기 이렇게 적어놨어야지. 이거를 뭔 생고생을 했냐 지금까지. 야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도 이거 <laughs> 사람들 어처구니 없어 하겠다 이거. <laughs> 육시대 안민 사람은 유저 취급은 안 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여기 있구나. <gasps> 아리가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집단지성 감사합니다. 뭐 삭제하고 다시 해봐라 뭐 해봐라 뭐 진입 조건은 없었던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뭐 어쨌든 간에 잘 해결되지 않았습니까? 어 뭐 누가 뭐 설명서를 꼼꼼히 보셨어야죠 라고 하긴 했지만 어 본인도 잘 몰랐던 것 같긴 해요. 진입 조건을. 음. 근데 솔직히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니라 아까 그 화면에서 좀 자세하게 어, 진입 조건이 있다 이렇게 적어야 되지 않았나. 응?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어쨌든 한번 소환해볼까요? 여기서 뭐 오성 나오면 좀 화가 풀릴 것 같긴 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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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왔냐? 와겠냐? 왔다 갔어. 아 방송 키기 잘했다 진짜. 안 그래서 나 진짜 바보같이 그냥 하염없이 그냥 그냥 어? 멍청하게 기다리기만 할 뻔? 진짜 이 바보 같은. 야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진짜 <laughs> 진짜 어처구니 없어 하겠다 사람들.